홍성구의 뉴스브리핑.
공화당이 주도한 축소된 경기부양법안이 어제 상원 표결에 붙여졌지만 민주당의 강한 반대 속에 찬성 오십이 표 대 반대 사십칠 표로 부결됐습니다. 민주당 의원 전원과 공화당 의원 한 명이 반대하면서 통과를 위해 필요한 육십 표에 미치지 못한 것입니다. 이 법안은 주당 삼백 달러의 실업급여 지원과 이 차 피피피 그리고 학교에 대한 지원 예산 천오십억 달러 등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이 법안에 주정부와 지방정부의 구호 및 식량 지원을 포함하지 않았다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삼월 통과된 케어스 액트로 혜택을 받은 미국인이 이천구백만 명이 이른다며 이들에 대한 지원도 이젠 거의 대부분 끝났기 때문에 경제 전반이 심각한 압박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테네시주 당국은 지난 구일 낙스빌 외곽 지역의 한 산업단지에서 호랑이가 나타났다는 신고를 받고 현재 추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이 호랑이가 낙스빌에 있는 동물원에서 탈출한 것인지 의심됐는데 동물원에는 세 마리의 호랑이가 여전히 예전 그대로 남아있는 것으로 어제 아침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목요일 아침에도 최초 발견 지점에서 몇 마일 떨어진 곳에서 또다시 호랑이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들어와 테네시주 야생자원국이 해당 지역에 덫을 설치하는 등 계속해서 추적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안당국은 지역 주민들에게 감시 카메라를 점검하고 호랑이를 발견하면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연방항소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에서 불법 이민자를 제외시키라고 지난 칠월 이십일일 내린 행정명령이 위법이라고 판결하고 이 대통령 행정명령에 대한 중지 가처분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소송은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반발한 뉴욕주를 비롯한 수십 개의 주정부와 미국 시민자유연맹 등이 제기한 것으로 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폐지하고 원고 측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미국 시민자유연맹은 성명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민자 공동체를 상대로 인구조사를 무기화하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다면서 이번 승리는 투표권과 이민자 권리의 큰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오레건, 워싱턴주에서 발생한 산불이 백여 곳으로 늘어나면서 최소 스물세 명이 사망하고 총 열두 개 주에 걸쳐 사백사십만 에이커가 불에 탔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만 열아홉 명이 사망했고 워싱턴주에서 한 명, 오레곤주에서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짙은 스모그가 샌프란시스코를 뒤덮었고 캘리포니아 당국은 소방관들이 열여섯 명의 실종 신고를 받고 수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레곤주는 이번 주에만 천사백 평방마일이 불에 탔습니다. 주 공무원들이 오십만 명 이상의 주민을 강제 대피시켰는데요. 이는 사백이십만 주 전체 인구의 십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은 어제 오후 놀크로스에서 경찰에게 총을 쏘고 달아난 용의자와 경찰이 총격전을 벌이는 과정에 용의자와 경찰견이 총상을 입어 병원으로 후송됐으나 둘 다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조직폭력배 활동을 조사하기 위해 출동했다가 도난 차량에 타고 있는 두 명을 발견하고 다가갔는데요. 이들이 순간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도망쳤고 숲속으로 도주한 이들을 추적하기 위해 경찰견을 동원했습니다. 발견된 용의자는 경찰에 총을 쐈고 경찰이 대응 사격하면서 총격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귀넷 경찰은 사망한 경찰견 블루가 귀넷 카운티 최초의 스와트팀 전속 경찰견으로 지난 일 년 남짓 근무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경찰은 도주한 나머지 한 명을 추적 중이며 관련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서해안 산불이 극좌 성향의 안티파나 극우 성향의 프라우드 보이즈에 의한 방화라는 허위 정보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돼 치안당국이 이를 차단하기 위해 나섰다고 에이피통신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는데요. 여섯 명의 안티파 회원이 오레곤주 더글라스 카운티에서 방화 혐의로 체포됐다는 내용도 있을 정도로 구체적입니다만 사실이 아니라고 현지 보안관이 확인했습니다. 또 메드포드 경찰이 프라우드 보이스 다섯 명을 방화 혐의로 체포했다는 사진 보도 역시 가짜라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당국은 산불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건조한 대기와 강한 바람이 상황을 악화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조지아 주지사는 조지아주의 올 팔월 세금 징수액이 약 십팔억 구천만 달러로 작년 팔월에 비해 일억 삼천사백오십만 달러 더 늘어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새 회계연도가 시작된 칠월과 팔월 두 달치를 합하면 총 세금 징수액은 사십억 삼천만 달러가 되는데요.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난 것입니다. 조지아주는 팬데믹 영향이 본격화된 지난 사월에는 세금 징수액이 전년 대비 삼십오 점 구 퍼센트나 떨어졌는데요. 불과 사 개월 만에 경기가 정상으로 회복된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중국과 국경 갈등을 겪고 있는 인도가 일본과 군사협력을 강화합니다. 타임즈 오브 인디아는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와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어제 전화통화를 통해 양국이 물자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서로의 군사기지 접근을 허용하는 협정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칠 일 인도와 중국은 국경 지역에서 위협 사격을 가하는 등 군사 충돌 위험이 높아져 있는데요. 인도는 최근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 다섯 대를 국경지대에 공식 배치했습니다.
강력사건 범죄자의 신상을 임의로 공개해오다 최근 무고한 사람을 성착취범으로 몰았다는 논란에 휩싸인 디지털 교도소가 돌연 운영 재개를 선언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긴급 심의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접속이 불가능했던 디지털 교도소 홈페이지에 자신을 이 대 운영자라고 밝힌 인물이 고심 끝에 사이트 운영을 맡게 됐다며 입장문을 올린 것인데요. 앞으로는 법원 판결, 언론 보도자료 등 누가 보기에도 확실한 증거가 있을 경우에만 신상 공개할 것을 약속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십사 일 긴급 심의를 갖기로 했는데요. 불법성이 있다고 심의 결정하는 경우에는 접속 차단 외에 해외 서비스 제공업체의 국제공조도 협조 요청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어부산이 한국 항공사로는 최초로 한국 상공을 비행하다 다시 출발지로 돌아오는 도착지 없는 비행을 운항해 화제입니다. 오죽하면 이런 상품을 만들었을까 싶은 충격적인 여행 상품이 나온 것인데요. 에어부산은 위덕대학교 항공관광학과 학생 칠십구 명을 태우고 어제 낮 열두 시 삼십오 분 김해국제공항을 출발해 포항과 서울을 거쳐 광주와 제주 상공까지 운항한 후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에 김해공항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국내 항로뿐 아니라 일본, 대만 등의 근거리 국제항로 운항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 에어부산 측은 국제항로로 상품이 구성될 경우 기내 면세품 판매까지 가능해 여행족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연방항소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칠월 달에 내렸던 행정명령을 폐지한다라고 결정했습니다. 이 판결한 내용이 무엇이냐면은요, 어, 센서스, 지금 이천이십 년도 인구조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이죠. 이달 말까지 지금 인구조사를 하고 있는, 할 예정인데, 근데 대통령이 행정명령 내린 내용은 이 인구조사에서 불체자들, 그러니까 undocumented라고 그래서요, 그 체류 신분이 서류상으로 증명이 되지 않는 이 불체자들에 대해서는 인구조사에서 숫자에서 빼라 라는 이제 행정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그런데 이 행정명령이 잘못됐다라고 법원이 판단을 한 것이죠. 무려 스무 개 주에서, 뉴욕주를 비롯해서 한 스무 개 주에서 집단 소송을 냈고요. 거기에 또 이 전국 규모의 민간단체들, 인권옹호단체들, 민권단체들이 동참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큰 규모의 소송을 냈는데 결국 연방항소법원에서는 원고 측의 손을 들어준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불체자를 센서스 조사에서 빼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거는 이제 합법적이지 않다, 위법이다라고 판단한 것인데요. 일단은 이게 매 십 년마다 이 인구조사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고, 이 인구조사가 이루어지는 내용에는 모든 주민들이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처음부터 정해져 있던, 예전부터 정해져 있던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보고되는 숫자에 대통령이 개입을 해서 이런 숫자들은 빼라 넣어라 라는 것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판결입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이 판결 내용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센서스 자료가 상당히 중요한 자료인데요. 어, 두 가지 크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첫째는 정치하는 정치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죠. 인구 몇 명당 연방의원 한 명을 배정하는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기준치를 센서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번에 새롭게 눈을 뜨게 된 것인데, 이 국회의원이 선출되는 거는 시민권자들만 투표권을 가지고 있지만 이 국회의원이 대표하는 지역 주민은 투표권자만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이 투표권이 없는, 심지어는 신분이 없는 불체자까지도 해당 지역 주민이면은 그 국회의원이 대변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두 번째 또 중요한 이슈가 뭐냐면 바로 돈입니다. 연방정부의 지원금들을 각 지방정부에 나눠줄 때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센서스 인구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인구 숫자에 맞춰서 연방정부가 그 예산을 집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예산 집행하는 것 중에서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한 가지 큰 화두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메디케이드입니다. 원래는 이 저소득층, 그러니까 지금 소득이 일정 수준보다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의료 비용을 지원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메디케이드인데, 이 대부분의 서류 미비자들이 서류가 없다 보니까 예, 세금 신고가 제대로 되지 않는 사람들도 많고 해서 결국에는 이들이 예, 실제 경제 상황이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는 경우가 생기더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상당히 많은 주 정부가 일단 응급실에 들어오면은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먼저 치료를 해주도록 그렇게 법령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불체자라고 하더라도 응급실로 들어가면 치료를 먼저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의료비가 발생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미국 의료비 상당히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의료비가 발생을 하는데 이 의료비를 만약에 다 납부하면 다행이지만 납부하기 전에 이 사람이 사라져버리면, 뭐 신원이 없는 불체자가 사라져버리면은 그 사람을 추적할 방법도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그 병원이 받아야 되는 의료비용이 이제 허공에 뜨게 됩니다. 이런 비용들이 사실은 상당 부분 메디케이드에서 메꿔져 왔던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이런 주장을 펼치는 쪽은 주로 공화당, 그러니까 지금 보수 진영에서 이런 주장을 펼칩니다. 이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만들어지는 이 메디케이드 비용이 이 세금을 내지도 않는 불체자들한테 쓰인다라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래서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 폭을 확실하게 정해야 된다, 줄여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보통 보수 진영에서 나오는 목소리입니다. 그런데요, 반대편의 이, 이 진보 진영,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을 중심으로 해서 진보 진영에서 나오는 목소리도 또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은요, 세금을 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불체자가 세금을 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Tax 아이디라는 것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낼 수 있습니다. 신분은 불체자지만 세금을 내야 하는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tax 아이디를 신청을 해서 받아서 세금 신고를 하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요, 이들이 살면서 지역사회에서 경제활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먹고 살아야 되죠. 집을 또 살아야 되죠. 그러니까 집에 있으려면은 어, payment, 피엠아이 내야 되는 거죠. 먹고 살기 위해서는 장을 봐야 할 것이고, 입기 위해서 옷을 사야 할 것이고, 여러 가지 생활용품들을 사게 되면 거기에 sales tax가 붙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 sales tax들은 지방정부에서 가져가게 되는데요. 주정부도 가져가게 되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지방정부나 주정부에 이미 세금을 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연방정부에 내지 않을 뿐이지 불체자라고 하더라도 세금은 이미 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역사회에 이미 경제활동에 기여를 하고 있고 세금을 내고 있는 것인데 이 사람들이 메디케이드를 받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라고 이제 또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양쪽의 주장이 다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옳다라고 설명하기 상당히 어려운 그런 애매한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아, 제도적인 보완을 통해서 뭔가, 어, 양측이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제도가 나오고 시행이 된다 그러면은 뭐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 출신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보수 진영의 목소리를 내어준 것이죠. 센서스 조사, 이 인구조사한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각 지역의 주정부에 지원되는 지원 예산이 결정이 되고 메디케이드 비용 지원금도 결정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센서스 조사를 통해서 결국에는 국회의원 숫자가 결정이 되는데, 근데 상당히 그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가 많이 모여있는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들을 보면은 대체로 민주당이 정권을 가지고 있고 이 집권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지역들에는 유독 또 이 불체자 비율이 좀 높은 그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치적인 공격과 함께 동시에 이 보수 진영 쪽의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죠. 그래서 대통령이 그런 행정명령을 내렸던 것이었는데, 당연히 이 민주당 진영에서는 그 행정명령에 반대하는 소송을 낸 것이고요. 연방법원은 일단은 그 소송의 내용상, 예, 지금 관례적으로 매 십 년마다 해오던 센서스 규정을, 어, 대통령이 함부로 바꿀 수는 없다 해가지고, 어, 지금 이제 결론은 트럼프 대통령이 패소한 것으로 그렇게 결론이 나, 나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세금을 내지 않는 불체자들한테 이 세금이 쓰이는 것이 과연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들도 세금을 내고 있고 일부는 또 겨-, 지역사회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상당한 경제활동에 기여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정부의 연방정부 혜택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예, 조지아주의 세수, 그러니까 세금 징수액이 이 팔월달 세금 징수액이 작년 팔월보다 칠 점 칠 퍼센트 더 올라갔다, 이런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어, 칠월달 같은 경우에도 작년보다 더 많은 돈이, 예, 정부가 걷어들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칠월과 팔월 두 달 동안 지금, 어, 세수 걷어들인 게 작년에 걷어들인 것보다 십이 퍼센트나 더 많이 들어왔다, 이런 보고가 어제 나왔습니다. 캠프 주지사가 아주 뭐 자랑하듯이 빠르게 이 보도자료를 보내왔는데요. 이거를 과연 이제 우리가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되느냐? 물론, 어, 지난 사월달 세수를 제가 비교를 해드렸었는데요. 삼십구 점 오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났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고 나서 경기가 급속도로 떨어지면서 이 정부가 걷어들이는 세금이 확 줄어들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조지아 주정부가 올해 예산을 십억 불 더 낮춰서 예산을 그렇게 책정하는 그런, 어, 상황까지 갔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새 회계연도가 칠월부터 시작이 됐는데 올해 새 회계연도에 칠월, 팔월 첫 두 달이 세금이 많이 걷힌 겁니다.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걷혀서 좋은 소식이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어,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세금이 많이 걷히게 된 가장 큰 원인에 tax return이 있다라는 것이죠. 원래는 사월 중순에 tax return, 그 세금 신고, 개인 소득세 신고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요. 보통은 어, 이월, 빠르면 이월부터 늦으면은 한 오월, 유월 정도까지 그 tax return이 가정에 배달이 되고요. 그러면 그 배달된 tax return이 시중에 그때 풀리게 되는데, 요번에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칠월 십오일로 세금 신고 마감을 삼 개월 늦춰줬었죠. 그렇다 보니까 어, tax return도 좀 늦게 나오게 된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돈이 shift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칠월하고 팔월에 tax return이 풀리면서, 그리고 또 경기부양 법안 때문에 CARES Act 때문에 또 이 천이백 불 현금 부양 지원이 나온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 연방정부가 지금 엄청난 자금을 그때 또 풀어서 그 돈이 예, 들어온 것들이 있었죠. 그렇다 보니까 그러한 그 시중에 엄청난 자금이 풀렸던 것, 그리고 거기에 개인적으로는 또 tax return이 들어온 것들 때문에 이 시중에서 소비 심리가 잠깐 어, 살아났었고, 그로 인해서 세수도 같이 늘어난 것으로 그렇게 예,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냐, 또 이렇게 염려하는 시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것은 좋은 것인데 과연 경기가 진짜 회복된 것이냐라고 감히 예, 얘기하기에는 좀 이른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경기 회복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연장될 수 있도록 연방정부 차원의 지원이 계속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근데 지금 연방 상원에서는 어제 이 경기 부양 법안을 통과를 시키지 않았죠. 오십이 대 사십칠로 부결이 됐는데요. 이 육십 표가 나와야 이 통과가 되는데 뭐 통과가 안 된 겁니다. 어제 아침부터 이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기자회견 열고 아주 난리를 쳤습니다. 어떻게 이런 법안을 내놓느냐, 이거 통과, 이거 협상하자는 거냐 말자는 거냐, 해도 해도 너무하다, 이제 이런 그 강경 발언들을 내놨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공화당은 공화당끼리 다 뭉치고 민주당은 민주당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부결됐습니다. 협상이 이렇게 부결되는 거는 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당장 의회는 지금 또 휴정할 것 같고요. 요번에 공화당에서 몰아붙였던 한 가지 이슈가 제가 전에도 보도해드렸다시피 일괄 타결, 그러니까 이 경기부양책 전체를 일괄 타결할 것이 아니라 일단 급한 사안부터 사안별로 targeted된 사안별로 해서 급한 예산부터 먼저 책정해가지고 통과시키고 이게 하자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 큰 덩어리를 하나로 통과시킬 게 아니라 이거를 여러 개의 작은 덩어리로 나눠서 하나하나 급한 거부터 통과시켜 나가자, 이런 시도를 했던 것인데 사실상 근데 그게 불발로 끝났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협상은 뭐 어, 이루어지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치달아가는 그런 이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천이백 달러 우리 저 뭐 한 번 더 준다더니 이제 날아간 겁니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해서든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연방 상원이나 하원이 하-, 합의를 보던 그 부분만 놓고 우리가 일단 급한 대로 합의를 하자라고 합의를 보던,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리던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연방정부에서 그 가지고 있는 그 예산, 확보하고 있는 예산 중에요, 항목이 없는, 그 항목이 없는 이 예산이 한 삼천오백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삼천오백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한 삼천억, 삼천억 달러 정도만, 어, 사용을 하면, 그러면 일단 각 가정에 그 천이백 달러 지원금, 현금 지원금 체크를 보내는 것이 뭐 가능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일이 과연 진행이 될지 아니면은 마지막에 극적으로 이 선거 전에 이 공화당과 민주당 간의 극적인 합의가 이루어져서 일단 현금 지원으로 먼저 하자, 가계부터 살리고 보자, 이렇게 결정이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떤 방법으로든 그 현금 지원책이 나올 것 같다라는 긍정적인 분위기, 이 낙관적인 분위기는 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경제가 지금 살아나야 되는 건 분명합니다. 경제를 살리자라는 이것은 비단 이 뭐 민주, 민주당, 공화당 이런 당 떠나서요. 그리고 뭐 좌우 이런 이념 다 떠나서 이 기본적인 생활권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공감하고 있고 관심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정치인들도 이 부분들을 좀 깊이 인식해 주시고 경제를 살리기 위한 부분에 초점을 좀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지금 선거가 눈앞에 다가와 있, 다고 하지만 너무 선거에만 급급해가지고 다른 것들을 다 희생양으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유튜버가 되도록 도와드립니다. 뉴스앤포스트.
예, 오늘은 구월 십일일입니다. 나인 일레븐 사건이 터진 지 이제 만 십구 년 되는 날입니다. 지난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터진 사건으로 이천구백구십육 명의 아까운 목숨이 예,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또 이만 오천 명의 많은 사람들이 크거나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정말 세계의 역사를 바꿨다 할 정도의 그 대형 사건이었는데요. 이 사건 우리가 끝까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안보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고 또 우리가 이 살고 있는 이 나라에 대해서 가져야 하는 당연한 사랑하는 마음, 이걸 또 일깨워 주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나라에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지역 커뮤니티가 어떻게 서로를 위하고 단결해야 하는지도 일깨워줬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구월 십일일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지역사회 그리고 이 미국이라는 이 나라를 돌아보는, 내가 과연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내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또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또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